그렇지? 아! <laughs>
어? 빌딩을 엄청 높게 지었나 보다.
나 이거 이렇게 깨물어 먹어도 돼? 근데 맛있다, 진짜. 우와! 잘했어. 나나 거북이 어떡해? <laughs>
음.
암 어떻게 먹었어? 오리 어떻게 해요?
오리 어딨어?
어떻게 먹어, 맘마? <laughs> 악어 어디 있어요?
아고.
어, 악어. 어머, 악어가 있네.
나 던져볼게요. 나는 슝, 슝! 던져!
옳지! 어, 어.
잘했죠?
음, 맞다. 어떤 거 두 개는 갈까요? 가자. 가자.
입구. 그렇지.
와, 와, 잘했어요.
열심히 넘어와서 붙여주고요. 저기 보면 마네킹 있어요. 마네킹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우리 펜싱이랑 이우라 거꾸로.
나나 도장 찍으러 갈까?
좋아.
나는 기다려. 친구하고. 아니 기다려.
나은이.
선생님이 선물 주신대. 선생님 사랑해요.
고마워.
어머머머머머, 자자. 우리 나이 너무
나나 길다. 오, 짧다. 짧다. 우와. 차렷.